미래를 기억하면 상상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미래를 기억하다니 앞뒤가 맞지 않는 이야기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를 기억하게 되면 참으로 기묘한 마법과 같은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우선 우리의 기억이 형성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어마어마한 양의 정보를 받아들입니다. 이 정보들은 우리가 잠든 사이 장기 기억으로 저장될 것과 망각 속으로 사라질 것들로 구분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기준으로 이 둘을 구분할까요? 첫째는 감정입니다. 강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사건은 장기 기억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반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고 나면 까먹고 마는 영어 단어를 외우고 또 외워서 장기 기억 속에 보존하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자, 이제 미래 이야기를 해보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로지 우리의 상상만을 통해 미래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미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이 상상 속의 미래를 현실로 불러낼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상상 속 미래를 과거의 기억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선 잠들기 직전 고요한 마음으로 자신이 원하는 미래를 상상해 봅니다. 이때 영화처럼 상상 속에 자신이 등장하는 3인칭 시점이 아니라 우리의 기억처럼 1인칭 시점으로 상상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우리의 기억처럼 움직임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최대한 기억과 비슷한 형식으로 상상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기억할 때 가장 중요한 것들은 그 사건의 이야기보다는 감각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상상을 할 때도 감각에 집중해야 합니다. 촉감, 청각, 후각 이런 감각들은 기억을 되살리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우리는 미래를 생생하게 그리며 그 미래의 사건에서 느껴지는 감촉, 냄새, 혹은 소리 이런 것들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오감들이 통합되어 만들어내는 감정입니다. 이 사건이, 이 감각이 나에게 어떠한 감정을 주는가, 어떠한 감정이 발생하는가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실 사건을 기억하지만 실제로는 그 사건에 연결된 감정을 기억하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그 상상을 하는 순간의 감정입니다. 달리 말하면 미래 기억을 통해 이룰 수 있는 소원은 진정으로 자신을 기쁘게 하는 것일수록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 차, 노트북, 돈과 같이 단편적인 바람이 끌어당김으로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그런 이유입니다. 따라서 우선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자신의 영혼의 목마름을 채울 수 있는 것이 진정 무엇인지 통찰하는 시간이 필수적입니다. 그것이 만약 자유라면 차에 몸을 싣고 바람처럼 전 세계를 여행하는 자신을 상상하는 것입니다. 방점은 물질인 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유에서 느껴지는 진실한 감정입니다. 만일 이 상상이 자신을 진심으로 기쁘게 하는 일이라면 뇌는 이 상상을 장기 기억으로 보낼 사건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재밌게도 뇌는 상상과 현실을 잘 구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똑같은 장면을 매일 반복적으로 상상하며 매번 새롭게 그 감정을 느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마찬가지 이유로 정말 자신의 영혼이 갈구하는 일이라면 매번 상상할 때마다 강한 감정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강한 감정과 반복, 이를 통해 우리가 상상한 미래는 기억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이 기억이 아니라 상상이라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동시에 기억처럼 생생하게 그릴 수 있죠. 이 묘한 인식의 틈이 바로 마법이 벌어지는 영역입니다. 첫째로, 뇌가 이를 기억과 유사하게 처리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건의 디테일과 사건이 주는 감정을 너무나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그 사건이 실재한다는 것을 믿게 됩니다. 그것이 과거든 미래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사건에 대한 강력한 믿음 자체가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100% 일어난다고 믿는 일은 반드시 일어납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우리에게는 100% 일어난다고 믿는 일을 실제로 일어나게 만드는 강력한 존재인 잠재의식이 있습니다. 이런 믿음의 힘은 여러 실험에서 이미 증명되었죠. 가장 논리적인 설명은 이 강한 믿음이 목표를 향해 가는 길에 두려움이나 절망에 저항하는 강력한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고대 바이킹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맹한 전사들이었던 것은 오로지 전투 중에 죽는 사람만 천사 발키리에 의해 천국 발할라로 갈 수 있다고 진심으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강한 믿음은 죽음의 공포마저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또 믿음을 바탕으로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선택의 길에서 기회의 문 앞에서 망설임이 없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믿는다는 것은 목표를 달성하는 데 절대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조금 더 신비주의적 해석은 이렇습니다. 아인슈타인이 주장한 것처럼 시간이라는 개념이 우리의 착각에 불과하다면 과거와 현재, 미래는 모두 동시에 존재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무한대의 가능성의 장에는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사건들이 이미 존재한다는 것이죠. 이때 우리가 한 사건을 상상하고 그 사건의 발생을 진심으로 믿는다면 이미 존재하는 그 사건이 우리에게 자석처럼 끌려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도 하죠. 마지막으로 다중우주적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가 상상과 집중을 통해 상상의 사건을 창조해내면 그 순간 우리가 그 사건이 발생하는 다중우주로 넘어간다는 설명입니다. 바담 젤란드는 리얼리티 트랜서핑이라는 책에서 이와 같은 이론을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사실 어떤 해석을 믿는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진심으로 우리를 기쁘게 할 수 있는 일을 찾고 생생하게 상상하고 그리며 그 미래를 기억으로 만들 수 있다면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소원을 이루어주는 미래기억법입니다. 여기까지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한마디 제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